저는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에 온 리칸 소송입니다. 저희는 아버님 성화하시기 전에 마지막 절대 어, 매칭 받았습니다.
저는 꿈이 있었어요. 아프리카에 가겠다는, 아프리카에 학교를 세우겠다는 꿈이 있어서 그 아프리카를 위해서 기도도 많이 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내가 축복을 받을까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아프리카 사람하고 축복을 받는 것이 내 꿈을 가장 빨리 이루겠다, 어, 꼭 아프리카 사람을 만나겠다라는 결의로 매칭에 들어갔는데, 제가 고개를 들자마자 보이는 게 남편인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다 뿌옇게 보이고 남편만 보여서 일단 남편 앞으로 다가갔어요. 그렇게 <laughs> 결심을 하고 축복을 받게 됐어요. 그 와중에 이제 참 어머님께서 참 어머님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참 어머님과 하나가 될까? 항상 고민을 했었는데, 참 부모님과 하나가 되려면 저희 육신의 어머님과 하나가 되면 참 부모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나 다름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저희 육신의 어머님께서 신종매를 같이 하자고 제안하셨던 말씀이 이제 일치가 되어서 신종매를 하는 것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갑자기 어, 백삼십 가정 하실 가정들이 손 들어 오라, 어, 보라고 하셨는데 그때 부인 갑자기 손 들었어요. 아, 저 깜짝 놀라서 아, 우리 끝까지 할 수 있을까? 그 엄청 어려운 일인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부인이 열심히 했고 장모님도 많이 도와주셨고.
저희가 첫 번째로 나갔던 축복식이 칠괴동에 있는 한씨마을이었어요. 그런데 어, 결과는 처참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기독교 장로님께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나가버리시더니 안에 앉아 계시는 그 어르신들까지도 다 끌고 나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해나 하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는 오히려 더 담대했고 대담하고 <laughs> 어, 자신감 있게 모든 축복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천보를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보면 정말 제가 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것을 정말 많이 느껴요. 저는 어, 천보 활동을 하면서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임신을 했어요. 그래서 어, 셋째인데 <laughs> 셋째가 갑자기 생기면서 적극적으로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를 완료할 수 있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런데 천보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신 아이라면 하늘 부모님께서 주신 아이가 맞, 맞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것을 계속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 활동 와중에서 또 정말 제가 감사했던 것은 이렇게 임신한 저를 끌고 어머님께서 임지로 항상 운전을 해서 가주시고, 그리고 이제 갈비탕 만드는 것도 제가 적극 전적으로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까 혼자서 정말 핏물 빼는 것부터 시작해서 갈비탕이 되는 것까지 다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해주시고, 정말 온몸이 아마도 으스러지는 그런 그만큼의 힘드셨을 것 같아요. 저희 육신의 어머니가. 그런데도 옆에서 정말 저를 이끌고 <laughs> 임신한 저를 이끌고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 주셨고, 그리고 제가 힘들 때마다 지칠 때마다 참 부모님의 말씀으로 그 심정으로 제가 끝까지 할 수 있게 지켜봐 주셨고 또 밀어주셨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말 저희가 회원했던 사백삼십 가정의 조상님들, 그리고 회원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천진 참 부모님께서 있었기 때문에 이 일을 성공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참 어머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너무 좋은 남편을 부족한 저에게 <laughs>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당신을 기쁘게 해드릴, 어, 꿈을 가지고 살고 있으니까 꼭 건강히 오래오래 지상에 <laughs> 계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당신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그걸 보시고 <laughs> 행복, 행복하게, 어, 매일매일 살아가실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천진 참부모님 항상 항상 죄송하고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참 부모님
참부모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